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이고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비 오는데 뭐 하세요?
이렇게 밀대로 정리하면은 깨끗하죠?
네.
예, 이 상태에서 상차를 합니다.
네.
아까 마늘 어디 있어?
어, 주머니 속에.
예. 지금 뭐, 이, 안, 안 깔아도 돼. 이 상태에 되면 돼.
아.
예. 지금 마늘 이렇습니다.
음.
뭐, 올해의 드물 마늘이죠, 이렇게.
그러니까요. 좋더라고요.
어, 청변, 청변, 없고 호궁에 곰팡이 없잖아요.
뭐 호궁에 곰팡이, 예.
깨끗하고 좋은 훌륭한 마늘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건조기를 풀로 이십 일을 돌렸답니다. 풀로.
네네, 맞아요.
수확 후.
네네.
예. 뭐 지금 깨끗한 마늘이고 검수 합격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음. 어우, 근데, 근데 생각보다 엄청 까실까실한데?
음. 음, 잘 말랐어요.
네, 곰팡이도 없고.
그러려고. 이번 뭐 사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뭐 오백 년 만에 뭐 많이 왔다는 그 비에도 뭐 하우스 입구만 조금 물 들어왔지, 어, 여기 지대가 높아가지고, 어, 비 피해 없었고, 어, 저희도 불안했습니다.
와. 네. 어. 음. 네네네.
이거 비 와가지고 꺼내지 못하고 비가 왔다 하면 폭우니까.
그쵸. 네. 그쵸.
예, 그래서 지금 비가 조금 소강 상태인 것 같아서, 어, 농가과 또 약속했고 했으니 정리를 해드리려고 왔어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해마다 주시는, 어, 사장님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작년에는 말도 못하게 엄청 좋아한 마늘은 올해 조금 작황이 좀 부진했는데 그래도 훌륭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 사장님은 꼭 기억했다가, 어, 해마다, 어, 넘들보다 지지 않게 처리를 좀 해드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어, 올해는 상황이 좀 이러니까. 근데 모르겠네. 지금 뭐 여러 가지 거래 방식이 있는데 명가처럼 현찰 박치기 거래 방식에서는, 예, 더 드릴 수가 없어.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야, 나도 몇 개월 있다 준다고 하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겠네.
그죠.
맞지?
네.
그, 그, 난, 나는 그런 거래 방식도 있나 싶어요. 지금 농, 농가에 여러 가지 거래 방식들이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예.
아이고.
그 지금 농가에 가장 깔끔하게 처리해드리는 방식을 추구하려다 보니까, 예, 개근대에서 바로 결제해드리는 그 방식으로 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겁니다.
네. 바로. 네네. 네, 맞습니다.
누군가가 못 가져가고 아니면 가져가는데 중단해갖고 돈이 안 내려오면 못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네. 그럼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거지. 뭐, 뭐 명가 요새, 명가티비 요새 뭐 했다고. 아니요, 이 물건은 다 있다니까요, 지금.
그럼요.
예, 그래서 물건은 계속 수매는 진행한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옛날 실력 나오시나요? <laughs>
아이고, 그래도 갑발을 다 하나씩 다 맞춰놔가지고, 그나마 좀 뭐 약간씩 좀, 이거 많이 쌌어, 많이 쌌어.
네. 네. 괜찮아요. 네.
예, 많이 싸서.
네. 음.
어,
석션이요?
이, 이렇게 품질 관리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음.
맞잖아.
네네.
이거 팔아먹으면 땡인데, 맞지?
그쵸. 그렇게까지 안 하죠.
이거 누가 이렇게 하고 있어?
네.
아이, 조금은 괜찮아지.
<laughs> 네, 맞습니다.
맞죠? 에, 절대 팔아먹으면 땡 아닙니다.
맞, 맞습니다.
명가는 그렇게 관리 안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수건으로 한번 더 닦습니다.
어, 또 수, 수건으로, 마른 수건으로 싹 닦아요.
네. 네네. 들어갔다 닦아야겠다. 네, 네, 스톱.
네, 오케이. 문 닫아.
네, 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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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어이구. 어. 잠깐만, 뱉는. 와우, 세차를 하시네요.
더더구, 더더군다나 고가의 식품을 실는 거야.
그죠?
예.
했습니다. 했습니다.
이거 살짝 소강이라 지금 조금씩은 오는데.
그건 맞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
예. 오케이, 문 닫아.
네.
예, 예, 일단 빨리.
아.